월요일 산책 가야죠? 조각가 이종원 씨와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종원입니다.
오늘 목소리가 조금 더 밝으신데요?
아, 그래요? <laughs> 일부러 밝게 됩니다.
네. <laughs> 좋은 일 있는 거 아니죠?
아니, 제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 오늘 블루투스 earbud가 없어가지고 지금 스피커폰 얘기하고 있어요.
네. 네네.
혹시 잡음이 많이 들릴 수도 있는데.
아, 아니요. 잘 들립니다.
괜찮? 네네.
<laughs> 네. 자, 오늘은 어떤 곳으로 좀 산책을 가볼까요?
제가 사실은 다른 일이 있어서 저번 주에 텍사스를 다녀왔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좀 멀리 가볼까 해요.
네.
제가 휴스턴에 다녀왔는데, 휴스턴에 다녀가시면 꼭 봐야 되는 장소가 있어요.
네. 네.
마크 로스코 혹시 아시나요? 작가?
아니요. 또 이걸 이름 들으면 또 모르지만 어떤 작품 했는지 알려주면 또 금방 알걸요?
아, 네.
<laughs> 네.
네. 로스코가 작품을 볼 수 있는 로스코 채플이 휴스턴에 있는데요.
네. 네.
실제로 근데 마크 로스코는 뉴욕에 마쳤어요.
네. 네.
근데 채플은 휴스턴에 있어요.
네.
그쪽에서 컬렉터랑 후원자들이 있어서 거기서 로스코 채플을 70년대에 만들었는데 거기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장소입니다.
네. 네. 아, 저 지금 또 이제 찾아봤더니, 아, <laughs> 이제 알겠네요.
네.
네.
네. 제가 사실
아, 마크 로스코. 네.
텍사스에 예술적인 일로 간 건 아니라 뭔가 식당 뉴욕에 차리려고 <laughs> 좀 알아보려다가 근데 시간을 내서 로스코 채플에 좀 다녀왔습니다.
네. 네. 네네.
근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거기가.
네네. 아, 그렇군요.
뉴욕이었는데 이 로스코 채플에 가시면 인간의 비극 그리고 뭔가 절망 그리고 로스코의 슬픔 이런 것들을 다 느낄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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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정말 명상하기도 좋은 장소고 이제 거대한 로스코의 작품들 앞에서 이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어, 네. 아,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예약제로만 운영되고 있고요.
네.
30분간 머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하셔서 만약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하기는 힘드시겠지만 저도 다녀와서 지금 격리 중인데 만약에 가실 일 있으면 꼭 한번 들리시기를 강추합니다.
아, 네네. 아니, 근데 사실 이 마크 로스코의 채플이 사실 2019년쯤에 내부 공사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지금 뭐 다 공사가 끝났나 봐요?
네.
네, 지금은 완전한 상태고요. 저는 근데 아직 그전에는 가보지 못하고 이번에 처음 갔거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로스코 작품은 뭐 많이 봤지만 지금 뭐 한국에서도 마크 로스코전을 했었고, 그리고 모마 메트로폴리탄에도 작은, 뭐 작지는 않지만 로스코 작품이에요.
네. 네네.
근데 로스코 채플은 정말 그 로스코 말년에 로스코도 못 가본 그런 장소거든요.
네.
로스코가 1970년에 확실치는 않지만 자살로 생을 마감을 해서 그 로스코 본인도 이제 완성된 거는 못 보고 돌아가셨다고 해요.
네.
네.
비극적 천재 화가 이렇게 소개가 돼 있네요.
네.
네.
완성된 작품은 그 단순한 표현 속에 복잡한 심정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69년작 무제를 찾아보시면 거기서 로스코의 진수를 맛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청취자분들 그 검색창에 마크 로스코 이렇게 검색하시면 그 이미지가 나오는데요. 아마 이 작품을 보면 아, 이 작품 나 본 적 있어 라는 말이 나오실 거예요. 그 굉장히 단순한 색채 같지만 이게 보고 있으면 왜 이렇게 슬퍼지죠?
네, 그렇죠.
네.
로스코 채플에 들어가시면 사방으로 그림이 둘러싸여져서 더욱더 그런 복잡한 심정 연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혹시 텍사스 휴스턴에 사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네, 휴스턴으로 또 여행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계실 텐데 만약에 텍사스 휴스턴으로 가실 기회가 있다 하면은 이 로스코 채플을 이제 추천드리는군요.
네. 네. 그리고 로스코 자체는 뉴욕에서 생애를 마감했으니까요. 원래 라트비아인데요.
네. 네, 네.
뉴욕에서 1970년까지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뉴욕 할 수 있죠.
여기는 명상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정말 많이 찾는다고 이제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소개가요.
네.
그래서 작가님도 명상하시고 오셨어요?
꼭 가시, 네. 저는 갔을 때 다행히 저 혼자 없었습니다.
네. 아, 정말 온전히 <laughs> 그 둘만의 시간을 가지셨네요.
근데 시큐리티들이 저를 3명이나 지켜보고 있어서 <laughs> 둘만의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야, 이 굉장히 뭐랄까요? 이 그냥 단순한 색채 같은데 굉장히 보고 있으면은 마음이 아련한 느낌이 드네요. 어휴, 네.
네, 실제로 보시는 추천드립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요거를 지금 이제 우리가 당장에 갈 수는 없으니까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는 검색창에다가 마크 로스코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머, 우리 영애님은 가장 좋아하는 생면화가라고 하셨어요. 우리 영애님의 작품 작업에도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모마의 상설 전시되었다 이렇게 또 알려주셨어요.
네. 어, 네.
모마나 메트로폴리탄에 가셔도 다른 작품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냥 이전에는 쓱 보고 지나쳤던 것들이 우리 문화 산책을 함으로 인해서요. 제가 다시 한번 관심 있게 보게 되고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더 이제 뭐 텍사스까지 다녀왔으니까 이제 저희 그 로어 이스트 사이드 스페이스 776에서도 새로 전시를 이제 금요일 날 오픈을 하거든요.
네. 네네.
가 굉장히 어두운 그런 무거운 그 색채의 그림들이었다면 저희 한국 작가분 권재나 작가분이 지금 저 스페이스 776 로어 이스트 사이드에서 금요일 날 오픈을 해요.
네. 네. 네.
23일부터 11월 18일까지 전시를 하니까요.
네네.
그 전시 제목은 별자리 숨겨진 차원입니다.
별자리 숨겨진 차원이요?
굉장히 밝은 색들로 굉장히 공간을 구성을 했고요.
오. 네네.
그리고 특히 코로나 이 사태를 맞아서 그 서로 거리 설정이 중요한 시대잖아요.
네네.
이 타인과의 거리두기가 최대 관심사인데 우리의 신체가 그런 예술적인 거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거에 대한 주제로 작품을 하셨다고 하니까요.
네.
네, 와서 한번 구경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금요일 저녁 6시부터 8시까지입니다.
네, 권재나 작가의 작품을 또 이렇게 금요일부터 언제요?
11월 18일까지입니다.
11월 18일까지.
금요일은 오프닝 리셉션이고요.
네. 네네.
6시부터 8시. 네. 그리고 권재나 작가님은 뭐 여기서 한국에서 학부를 서울대학교를 나오셨고 여기서 독일 출신이세요.
네. 네네.
MFA를 에서 나오셔서 굉장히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자, space776.com 홈페이지에 가시면 이 내용을 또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 방송 들으시면서 space776.com 이렇게 검색하시면서 이거 보시면서 또 방송을 들으셔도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웹사이트에 한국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와서 구경해 주시면 작가님도 계실 거니까요.
네네. 네. 네.
다 해주시고 그러면은 네, 좋은 경험이 될 것
네. 야, 문화산책 너무 좋은데요? 저만 좋은 거 아니죠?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또 덧붙여서 또 더 소개해 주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뭐 오늘은 뭐 저도 이제 그 텍사스를 다녀와서 이제 격리를 해야 되니까요.
네. 네네.
근데 다음 주도 아마 전화로 얘기를 드릴 텐데 또 그동안에 또 이제 작품들이나 작가들을 찾아보면서 뭐 궁금점이나 있으시면 앞으로 뭐 이렇게 인터랙티브로 질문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산책을 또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날씨가 완전히 그 가을 따뜻한 날씨여서 어디로 가도 참 기분이 좋은 날씨인데 또 이렇게 우리가 당장 갈 수는 없지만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가지고 텍사스 휴스턴까지 함께 다녀온 느낌입니다.
네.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주를 또 기대해 볼게요. 격리 잘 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